자, 팔백이십삼 번 어찌됐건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 또 이렇게 하나 있을 때 이게 공통현인 거잖아, 그치? 그러면 중심, 무조건 중심, 중심해서 연결 딱 해주고 요렇게 수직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나 요거 다 찾아줍시다, 이제부터. 자, 먼저 중점이 하나가 영 콤마 영이고요. 또 하나가 좀 그렇지? 얘가 영 콤마 영이라고 해보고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볼게. 됐어? 그럼 일단 직선의 방정식부터 만들어줄게. 직선의 방정식은 이 식에서 이 식 빼줘야 되는 거잖아, 그치? 자, 전개했어요. 음. 여기서도 얘까지 넘겨버릴게요. 두식 빼주면 엑스와이 없어지는 거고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되겠지. 이게 지금 이 선인 거야, 이 선. 자, 그리고 나서 내가 지금 궁금한 건 공통현 길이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, 그치? 맞아? 그러면 얘 알았고 요 중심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주는 거지. 자, 얘는 반지름이니까 이가 되고요. 자, 삼각형만 이렇게 봐줄게요. 얘가 이예요. 그 다음에 얘가 점과 요 핑크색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해주는 거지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해주면, 자, 점과 직선 할 건데 얘 이거 마음에 안 들잖아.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이 엑스 플러스 와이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지. 이거랑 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. 자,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해주면 밑에가 루트 오가 되고요. 얘가 이가 되네요. 그러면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겠네. 그럼 여기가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돼. 그러면 피타고라스로 요 길이 구할 수 있지. 요 길이의 몇 배? 두 배 해주면 되는데 난 지금 이걸 지름으로 하는 원이라 그랬으니까 이게 결국 내가 궁금한 반지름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 길이의 제곱.